아침안개입니다. 어, 미국의 특이 동향이 파악이 되었습니다. 그, 이 방송을 준비하고 자료를 추적하고 확인하느라 지난 이 일간 어, 소식을 전하지 못하였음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 속의 내용은 해석하기에 따라 심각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므로 어, 인용을 하거나 전제하는 것을 불허합니다. 특히 땡땡균 씨하고 어, 와이 땡땡즈 같은 유튜버는 어, 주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미 국방부와 미 국무부가 아주 특이하게 한국과 일본, 독일, 이탈리아에 근무를 하고 있는 미군과 그 가족들, 그리고 미 국방부 소속의 민간인으로서 해외에 여행을 하거나 근무를 하는 어, 본인과 가족에 대한 특별 여권을 발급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어, 본인은 이 영상에 대해서 마지막에 결론을 내리지 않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스스로 판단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상을 파악을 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미 팔 군을 비롯한 주한미군의 에스엔에스에서 특별 발급 여권 에스아이피라고 합니다. 에 대한 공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이 에스아이피에 대한 공고를 게시한 곳이 미 국방부, 주한미 팔 군, 주한미 육군 제일 통신여단, 주한미 육군 제이 보병사단 지원여단 등에서 게시물이 확인이 됩니다. 이 게시물의 내용의 핵심은 공식 여행으로 한국에 도착하는 등록이 되고 허가가 된 미국 군인과 가족들은, 미 국방부 소속의 민간인들과 그 가족들은 특별하게 발급된 여권을 반드시 소지해야 한다. 대상은 본인과 Command Sponsorship 및 어, Permanent Change of Station Order에 기재되어 있는 직계 가족들이다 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내용을 해석을 해보면 우선 특별 발급 여권을 아셔야 됩니다. 이는 미국 정부를 위하여 직무를 수행하기, 수행하는, 수행하기 위해서 외국을 여행하는 미국 국적의 개인에게 발급이 되는 외교, 공식, 군 복무 또는 무수수료를 어, 제공하는 일반 여권으로 정의가 됩니다.
이것은 또 그 개인 자격이 있는 그 대상자의 가족 구성원에도 적용이 됩니다. 미 국방부의 특별공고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특별공고가 개시되기 시작을 하여 오월 이십팔일, 유월 이십사일, 칠월 일일, 구월 이십일, 구월 이십삼일에 각각 상이한 내용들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미국 이민 및 국적법에 따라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비자에 해당되는 인원이 대상 인원입니다. 현재 해당 인원에게 발급되었던 기존의 일반 여권의 만료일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부입니다. 즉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이후에, 어, 주한미 육군과 그 가족들, 그 다음에 한국에 거주를 하는 미 국방부 소속의 민간인들은 일반 여권을 사용하지 못하고 미 국방부와 국무부가 발행을 하는 특별 여권을 휴대해야 합니다. 한국, 일본, 독일로 전속 명령을 받은 인원들은 현 근무지의 인사과에 즉시 특별 여권을 신청하라고 미 국방부는 십이월 이십이일 공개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한 출처는 미 국방부의, 어, 주요 공고 Important Notice 이고요. 참고 자료는 미 팔군 공식 사이트 Passport, SOFA Stamp and 에이 쓰리 Visa라는 항목을 찾아보시면 구체적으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Command Sponsorship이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요. 이는 미국과, 아, 미군과 그 가족들이 해외 근무를 위해 이동할 경우 항공편 및 이사 비용을 국가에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Command 어, Sponsorship에 기재되어 있는 사람은 미군 가족이라는 신분이 자동적으로 증명되기 때문에 미 공군 공중기동사령부가 운용을 하는 임대 여객기에 탑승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세 번째는 Permanent Change of Station Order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요. 미군들은 약자로 피씨에스 Order라고 합니다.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전속 명령입니다. 가족이 있을 경우 피씨에스 오더에 가족의 신상이 기록이 함께 기록이 되어 신분의 확인용 서류로 인정이 되기도 합니다.
이 표면적 해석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미 국방부와 미 국무부가 공개한 내용을 보면 해외 주둔 미군과 그 가족에게 특별 여권을 발급하는 것은 단순한 행정제도의 변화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 및 일반 관리 프로젝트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표면적 해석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미국은 전 세계 팔십여 개국에 약 칠백오십여 개의 기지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육 개국에 약 십칠만 삼천 명의 병력을 파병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천이십 년 말 기준입니다. 미군 기지가 팔십여 개국에 칠백오십 개가 있는데요. 이 특별 여권을 발급을 하는 대상 국가는 한국, 일본, 독일, 이탈리아 등 딱 사 개국입니다. 그 이외에 칠십여 개 국가에 근무를 하는 해외 파병 미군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현재 한국과 일본에는 약 팔만여 명의 미군이 주둔을 합니다. 독일과 이탈리아에는 약 오만여 명이 주둔을 하고요. 그래서 이 사 개국의 해외 파병 병력이 미군 전체의 칠십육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이 사 개국에 근무하더라도, 근무를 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행정이라는 것이 이 네 개 국가에만 딱 명기를 했다는 것이 불합리한 요소라는 겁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관리 측면이라면 전 세계 국가에 근무를 하는 해외 파병 미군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행정입니다. 그런데 유독 딱 사 개국만 집어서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이렇게 하는 숨은 의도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요, 이 명시된 사 개국 한국, 일본, 독일, 이탈리아는 이천이십일 년 현재 전 세계에서 군사적 긴장도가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한국은 북한과 대치 중이고 특히 북한은 핵 문제가 있고요. 일본은 대만 문제와 동중국해 및 남중국해와 연계가 되어서 중국과 첨예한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독일은 러시아의 유럽 침공을 방어하고 특히 북유럽의 발트 삼 국을 방어하는 핵심 전력이 주둔하는 곳입니다. 이탈리아는 현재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심각하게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우크라이나에서 만약에 상황이 발생할 시에 제일 먼저 투입이 되는 신속 배치 부대가 주둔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네 곳은 언제든지 무력 충돌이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는 지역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이러한 의도는 이 사 개국 또는 이 사 개국과 연관된 지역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비전투원 소개 작전의 효율을 높이기 위함이라고 본인은 판단을 합니다. 비전투원 소개라는 것은 어, 전쟁이 발발을 하거나 내란이 벌어지거나 폭력 사태가 벌어졌을 경우에 그 미군 가족들을 비롯한 전투에 투입이 되지 아니하는 민간인들을 신속하게 안전지역으로 피난을 시키는 작전을 미국에서는 비전투원 소개 작전이라고 부릅니다. 약자로는 엔이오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군 가족과 미 국방부 직원의 가족들이 일반 여권을 소지한 현 상태에서 비전투원 소개 작전을 수행한다는 것은 아, 신원 확인에 많은 시간이 그 소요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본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일본에는 한 오만 명의 주둔 병력이 있는데요. 거기에 독신자, 결혼을 하지 않은 독신자를 제외한 병력을 사십 퍼센트로 설정을 했을 경우에 대상 인원이 한 이만 명 됩니다. 그 이만 명의 배우자 한 명과 자녀 두 명을 적용을 하면 어, 대상 인원이 육만 명이 됩니다. 그리고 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어, 소개시키기 위해서 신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일 분을 사용을 한다고 하면 아, 천 시간이 필요하고요. 이는 사십일 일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현재 그 미군 가족들이 소유하고 있는 일반 여권으로는 정상적인 비전투원 소개 작전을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 때문에 특별 여권을 발급을 한다는 겁니다. 만약 대상 인원들 전원에게 미국이 특별 여권을 발급을 하게 되면 출입국 관리가 용이하게 돼서 각 국가별로 그 소개를 시켜야 될 대상 인원을 정확하게 산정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 정확한 인원에 대비를 해서 필요한 수송수단이 얼마가 필요한지 운영 계획을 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상황이 발생을 하면 신원 확인 필요 없이 여권을 소지한 자는 무조건 수송을 하는 신속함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아프가니스탄 철수 작전에서 일어났던 실패의 교훈과 이천이십이 년 국제 안보 정세에 대한 분석과 예측이 반영된 것으로 본인은 판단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